양준혁 학생 자기소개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내정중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이고 2026학년도부터 한국과학영재고에 입학하게 될 양준혁이라고 합니다.
GMS에서는 언제부터 공부하였나요?
전 초2 때 웩슬러 지능검사를 통해서 처음 S반으로 들어오게 되었고, 그 다음 초3 때 영재비반에 들어가서 초등학교 9학년 때 특목반으로 들어가서 특목고 준비를 하였습니다. 그리고 그거를 중3 때까지 쭉 진행하여서 여기서 다양하게 활동을 하였습니다.
GMS에서 공부했던 것 중에 한국과학영재학교 합격에 가장 도움이 되었던 부분은 어떤 것인가요?
저는 마지막에 준비할 때 대치를 가서도 가장 큰 장점은 수학이었는데요. 여기서 티맥스, 아니면 KMO를 준비하면서 한 다양한 교재들을 통해서 이제 수학으로 창의성을 기르고 수학에 대한 문제 해결력을 기름으로써 전혀 수학에서는 입시하는데 문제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과학은 여기 있는 MLCT 교재나 아니면 셰페이드, 하이탑 이런 다양한 시중 교재들을 통해서 다양한 여러 과목들을 공부했는데요. 특히 이성지 선생님께 물리를 배움으로써 물리는 대치에 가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타고정 선생님은 나머지 세 과목을 잘 가르쳐 주셨습니다.
한국영재교육센터에서 티맥스 경시 교재로 수업을 했는데 그 티맥스 경시 교재의 장점은 무엇인가요?
티맥스는 이제 기초부터 심화까지 다양한 문제들을 담고 있는데요. 기초부터 차근차근 쌓아감으로써 문제 해결력과 창의성을 길러주는 것과 동시에 선생님들이 지도를 잘 해주셔가지고 풀이에 대한 그 풀이에 들어가 있는 개념이나 이런 거를 잘 이해할 수 있었고, 그리고 이를 다시 한번 풀어봄으로써 더 문제에 대한 더 심화적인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.
마지막으로 GMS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한마디 해주세요.
우선 저는 중학교 1학년 때 영재고라는 확실한 목표를 잡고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했는데요. 그럼에도 내신 등에 준비할 것이 많았습니다. 그런 학교 생활을 내신이나 이런 거를 잘 받고 선생님들께 잘 보임으로써 추천서나 이런 것들에 도움이 되기도 하고, 학교 생활을 잘하는 게 영재고 입시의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가천대학교 영재교육원에서 심화과정과 사사과정을 수료하였는데요. 한국과학영재학교의 특성상 이제 대학부설 영재교육원 교수님께 추천서를 받을 수 있어서 저는 사사과정 담임 교수님께 추천서를 받았습니다. 이는 제가 입시를 할 때도 큰 도움이 된 것 같고, 이렇게 영재교육원 내에서 하는 활동들도 영재학교 입시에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GMS 화이팅!